혹시 모기 때문에 잠 못 드신 밤이 며칠이나 되시나요? 모기약 뿌리고 나서 목이 아프셨나요? 그런데도 계속 같은 방법만 쓰고 계신가요? 귀에서 맴도는 그 윙윙거리는 소리 때문에 밤새 뒤척이며 새벽을 맞은 경험 정말 괴롭지 않으셨나요? 오늘 이 시간이 끝나면 여러분은 완전히 다른 여름밤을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집 부엌에 있는 소주와 계피만으로도 시중 제품 못지않은 강력한 모기 퇴치제를 만들 수 있다는 것 정말 믿기 어려우시죠? 하지만 사실입니다. 저는 15년간 생활환경 개선 콘텐츠를 연구해온 전미숙 생활연구사입니다. 올해 67세가 되었지만 아직도 전국을 다니며 어르신들께 생활 속 지혜를 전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방법들은 홈플러스나 이마트에 가지 않아도 되는 천연 모기 박멸 비법입니다. 지난 여름 부산 해운대구에 사시는 82세 최순덕 할머니께서 저에게 절망적인 하소연을 하셨습니다. 에어컨은 안 틀어도 되는데 모기 때문에는 도저히 잠을 못 자겠다고 하시더군요. 전기세가 아까워 선풍기만 틀고 자려는데 모기 한 마리 때문에 밤새 뒤척이며 고생하신다는 것이었습니다. 살충제를 뿌릴 때마다 아이 걱정, 피부 걱정, 냄새 걱정이 앞서시죠? 혹시 모기약 뿌리고 나서 가슴이 답답하거나 기침이 난 적 있으신가요? 그런 증상을 그냥 넘기고 계시지는 않나요? 시중에 파는 모기 퇴치제의 주성분인 피레스로이드는 분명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우리 몸을 서서히 공격하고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피레스로이드에 과다 노출되면 호흡기 장애, 피부염, 심한 경우 근육마비까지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3년 전 대구 수성구에 사시는 76세 김영철 할아버지 사례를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철 할아버지는 모기를 완전히 박멸하겠다는 생각으로 매일 저녁방 전체에 스프레이를 가득 뿌리셨습니다. 모기는 확실히 사라졌지만 2주 후부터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기침이 시작되었습니다. 마른 기침이 계속 나와서 밤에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숨이 자주 차기 시작했습니다. 계단을 조금만 올라도 헉헉거렸고 말을 조금만 많이 해도 숨이 가빴습니다. 영철 할아버지는 나이 때문이려니 하고 넘어가셨습니다. 하지만 증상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가슴이 답답하고 목에 가래가 끼어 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결국 병원에 가니 기관지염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화학 물질에 과다 노출되었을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영철 할아버지는 그제야 매일 뿌린 모기약이 원인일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화학약품 없이 모기를 박멸하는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수백 년간 사용해온 천연 재료들에 주목했습니다. 계피, 정향, 라벤더, 페퍼민트 같은 향신료와 허브들이 모기를 쫓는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것을 하나씩 발견해 나갔습니다. 모기 기피제를 집에서 직접 만들어 보자는 생각에서 시작된 저의 연구는 놀라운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계피와 소주를 이용한 천연 기피제는 실제 캠핑족 사이에서도 입소문이 자자한 방법입니다. 아이 방에도 안심하고 놓을 수 있을 만큼 안전하다는 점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계피에 들어있는 신나말데히드라는 성분이 핵심입니다. 이 성분이 모기가 극도로 싫어하는 냄새를 냅니다. 사람에게는 은은하고 좋은 향이지만 모기에게는 마치 독가스와 같은 존재입니다. 소주의 알코올 성분은 이 향을 더욱 진하게 우려내고 오래 지속시켜줍니다. 작년 여름 서울 도봉구에 사시는 79세 이정순 할머니가 이 방법을 직접 체험해 보셨습니다. 정순 할머니는 손자 손녀들이 자주 놀러 오는데 아이들 때문에 화학살충제를 사용하기가 너무 꺼려지셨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으로 모기를 퇴치할 수 있을까 고민하시던 중에 제 강의를 들으시게 되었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하지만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지켜야 합니다. 계피 100g을 준비하시되 가능하면 통계피를 사용하세요. 가루 계피보다 통계피가 향이 더 진하고 오래갑니다. 먼저 계피 선택부터 신중하게 하셔야 합니다. 시장에서 파는 통계피 중에서도 색깔이 진한 갈색이고 향이 진한 것을 고르세요. 계피를 손으로 꺾어봤을 때 바삭하게 부러지는 것이 좋은 계피입니다. 너무 오래된 것은 향이 약해서 효과가 떨어집니다. 계피를 깨끗이 씻을 때는 찬물에 살짝 헹구기만 하세요. 너무 오래 물에 담가두면 향 성분이 빠져나갑니다. 물기를 완전히 제거한 다음 유리병에 넣으시고 소주는 반드시 20도 이상의 것을 사용하세요. 알코올 도수가 낮으면 계피 성분이 잘 우러나지 않습니다.
소주를 부을 때는 계피가 완전히 잠길 때까지 넉넉하게 부으세요. 공기가 들어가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으니 병목까지 가득 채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뚜껑도 단단히 닫고 병에 제조 날짜를 적어두세요. 숙성할 때는 직사광선을 피하고 서늘한 곳에 두세요. 하루에 한 번씩 병을 가볍게 흔들어주면 더 진한 우린 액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일주일 후 거름망으로 걸러낼 때는 계피 찌꺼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실패 사례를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울산에 사시는 68세 김철수 할아버지께서 이 방법을 시도했는데 전혀 효과를 보지 못하셨다고 하더군요. 알고 보니 10도짜리 저도수 소주를 사용하셨던 것이었습니다. 알코올 도수가 낮으면 계피의 유효 성분이 제대로 추출되지 않습니다. 또 다른 실패 사례도 있었습니다. 전주에 사시는 74세 박정희 할머니는 플라스틱 통에서 계피를 우리셨는데 3일 만에 곰팡이가 생겼습니다. 플라스틱 용기는 밀폐성이 떨어져서 공기가 들어가기 쉽습니다. 반드시 유리병을 사용하시고 입구가 넓은 것보다는 좁은 것이 더 좋습니다. 토마토가 모기 퇴치에 효과적이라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토마토에 들어있는 토마틴이라는 성분이 모기가 극도로 싫어하는 냄새를 냅니다. 이 방법은 제주도 서귀포에 사시는 85세 강병우 할아버지께서 직접 체험하고 강력히 추천해 주신 것입니다. 병우 할아버지는 40년간 텃밭에서 토마토를 기르셨는데 어느 날 신기한 사실을 발견하셨습니다. 여름밤에 토마토밭 근처에는 모기가 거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우연의 일치려니 했는데 몇 년간 관찰해 보니 확실한 패턴이 있었습니다. 토마토 사용법에도 요령이 있습니다. 토마토를 썰 때는 5mm 정도 두께로 썰어야 합니다. 너무 얇게 썰면 금방 마르고 너무 두꺼우면 향이 잘 나지 않습니다. 썬 토마토는 접시에 담아 침실 구석에 놓으시되 직접 햇빛이 닿지 않는 곳에 두세요. 토마토즙을 몸에 바를 때는 손목, 발목, 목 뒤쪽에 발라주세요. 이곳들이 모기가 가장 좋아하는 부위입니다. 하지만 토마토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절대 피부에 바르지 마시고 방에 놓기만 하세요. 그런데 대전에 사시는 72세 이순자 할머니는 토마토 방법이 전혀 효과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알고 보니 냉장고에서 꺼낸 차가운 토마토를 그대로 사용하셨던 것이었습니다.
토마토는 실온에 30분 정도 두어서 온도를 맞춘 다음 사용해야 향이 제대로 납니다. 양파 껍질도 훌륭한 모기 퇴치제입니다. 양파 껍질에 들어있는 이황화합물이 모기에게는 치명적인 향입니다. 인천 남동구에 사시는 73세 박명자 할머니는 양파 요리를 자주 하시는데 껍질을 버리지 않고 모아두었다가 활용하신다고 합니다. 양파 껍질을 사용할 때는 반드시 깨끗이 씻어서 말린 것을 사용하세요. 젖은 껍질은 곰팡이가 생기기 쉽습니다. 망사 주머니에 넣을 때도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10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냄새가 너무 강해집니다. 하지만 안양에 사시는 69세 최동훈 할아버지는 양파 껍질 때문에 고생하셨습니다. 양파 껍질을 너무 많이 넣어서 집안이 양파 냄새로 가득했고 결국 가족들 반대로 중단하셨다고 합니다. 적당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향과 오렌지 껍질을 함께 사용하는 방법은 정말 탁월합니다. 춘천에 사시는 71세 오정자 할머니께서 이 방법을 시도하고 깜짝 놀라셨다고 합니다. 정자 할머니는 당뇨가 있어서 모기에 물리면 상처가 잘 낫지 않아 늘 조심스러우셨는데 이 방법으로 모기 걱정을 완전히 해결하셨습니다. 정향을 오렌지 껍질에 꽂을 때는 정향의 꽃봉오리 부분이 껍질 밖으로 나오도록 해야 합니다. 너무 깊이 박으면 향이 잘 나지 않고 너무 얕게 박으면 빠져버립니다. 적당한 깊이는 정향 길이의 3분의 2 정도입니다. 오렌지 껍질은 하루 정도 말린 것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신선한 것은 수분이 많아서 곰팡이가 생기기 쉽고 너무 마른 것은 정향이 잘 박히지 않습니다. 껍질에 정향을 꽂은 다음에는 하루 정도 더 말려서 사용하세요. 라벤더 우린물을 만들 때는 물 온도가 중요합니다. 끓는 물에 바로 넣으면 라벤더의 향 성분이 날아가 버립니다. 80도 정도의 물에 넣고 30분간 우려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물이 식으면 거름망으로 걸러서 분무기에 넣어 사용하세요. 페퍼민트 오일을 희석할 때는 비율을 정확히 지켜야 합니다. 오일 10방울에 물 100ml가 기본이지만 처음 사용하시는 분은 절반 농도로 시작하세요. 농도가 너무 진하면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청주에 사시는 77세 김영수 할아버지는 페퍼민트 오일 때문에 피부가 빨갛게 된 적이 있습니다. 알고 보니 원액을 그대로 발랐던 것이었습니다. 반드시 물에 희석해서 사용하시고 처음에는 팔 안쪽에 발라서 테스트해 보세요. 장마철 습한 환경에서는 모기가 더욱 활발해집니다. 이때는 습기 제거가 가장 중요합니다. 굵은 소금을 하수구와 배수구에 뿌리는 것 외에도 숯을 활용해 보세요. 숯 몇 개를 방 구석에 놓아두면 습기를 빨아들이면서 동시에 모기가 싫어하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장마철에 사용하는 숯은 일반 바베큐용 숯보다는 참숯이 더 효과적입니다. 참숯 3개 정도를 접시에 담아 습한 곳에 놓아두세요. 일주일에 한 번씩 햇볕에 말려주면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새벽 시간대는 모기가 가장 활발한 시간입니다. 특히 새벽 4시에서 6시 사이에 모기 활동이 정점에 달합니다. 이 시간에는 창문을 절대 열지 마시고 만약 환기가 필요하다면 선풍기를 창문 쪽으로 틀어서 바람이 밖으로 나가도록 해주세요. 실내와 실외 전략은 달라야 합니다. 실내에서는 향이 중요하지만 실외에서는 물리적 차단이 더 효과적입니다. 베란다나 마당에서는 모기가 싫어하는 식물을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바질, 로즈마리, 라벤더 같은 허브류를 화분에 심어 놓으면 자연스럽게 모기를 쫓을 수 있습니다. 여행이나 캠핑을 갈 때는 휴대용 방법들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작은 스프레이 병에 계피, 소주, 우린 물을 담아가거나 정향을 조금 가져가서 텐트 주변에 뿌려놓는 방법이 효과적입니다. 캠핑용 스프레이 병은 100ml 정도 크기가 적당합니다. 너무 크면 무겁고 너무 작으면 자주 채워야 해서 불편합니다. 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가신다면 알코올 성분 때문에 기내 반입이 제한될 수 있으니 미리 확인해 보세요. 모기가 특정 향을 싫어하는 이유를 알면 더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모기는 후각으로 먹이를 찾는데 강한 향신료 냄새가 나면 후각이 마비되어 우리를 찾지 못합니다. 마치 향수 냄새가 너무 강하면 다른 냄새를 맡지 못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체온이 높은 사람일수록 모기에게 더 잘 물립니다. 모기는 이산화탄소와 체온을 감지해서 먹이를 찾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운동 후나 술을 마신 후에는 모기가 더 많이 접근합니다. 이럴 때는 천연 기피제를 더 자주 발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혈액형별로도 모기 선호도가 다릅니다.
O형이 가장 잘 물리고 O형이 상대적으로 덜 물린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혈액형보다는 개인의 체취나 호르몬 상태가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임신부나 영유아가 있는 집에서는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화학 살충제는 절대 사용하지 마시고 천연 재료만 사용하세요. 특히 라벤더나 페퍼민트 같은 순한 향을 사용하시고 농도를 평소보다 절반으로 줄여서 사용하세요. 임신부의 경우 계피나 정향 같은 자극적인 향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토마토나 양파 껍질 같은 순한 방법을 사용하세요. 영유아가 있는 방에서는 천연 재료라도 직접 아이 근처에 두지 마시고 방 입구나 창가에만 놓으세요. 애완동물이 있는 집에서도 조심해야 합니다. 고양이는 정향이나 페퍼민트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개는 대부분 괜찮지만 처음 사용할 때는 반응을 살펴보세요. 혹시 기침을 하거나 재채기를 한다면 즉시 사용을 중단하세요. 하수구와 배수구는 모기들의 천국입니다. 이곳에 굵은 소금을 뿌려보세요. 소금이 습기를 빨아들여 모기 서식지 자체를 없애줍니다. 광주 북구에 사시는 80세 최동식 할아버지는 이 방법으로 여름 내내 모기 걱정 없이 지내셨다고 합니다. 굵은 소금을 뿌릴 때는 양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많이 뿌리면 배수구가 막힐 수 있고 너무 적게 뿌리면 효과가 없습니다. 굵은 소금 한 줌 정도가 적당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새로 뿌려주세요. 소금을 뿌린 다음에는 뜨거운 물을 한 컵 정도 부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소금이 녹으면서 배수구 안쪽까지 스며들어 더 효과적입니다. 단 너무 뜨거운 물은 배수관을 손상시킬 수 있으니 80도 정도의 물을 사용하세요. 방충망과 틈새 점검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모기는 1mm 구멍도 놓치지 않습니다. 방충망에 작은 구멍이 있거나 창문 틈새가 있으면 그곳으로 침입합니다. 특히 화장실이나 주방의 환풍구, 에어컨 배수 호스 주변을 꼼꼼히 살펴보세요. 방충망 점검을 할 때는 손전등을 사용해서 구석구석 살펴보세요. 낮에는 잘 보이지 않던 작은 구멍들이 밤에 불빛을 비추면 선명하게 보입니다.
발견된 구멍은 즉시 투명 테이프나 방충망 보수용 스티커로 막아주세요. 에어컨 배수 호스도 중요한 점검 포인트입니다. 여기에 작은 방충망을 씌워두면 모기가 역류해서 들어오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시중에서 파는 배수구용 방충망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수원에 사시는 75세 정말순 할머니는 방충망 점검을 소홀히 해서 고생하셨습니다. 온갖 천연 방법을 다 써봤는데도 모기가 계속 나타나더라는 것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화장실 환풍구에 방충망이 없어서 그곳으로 모기가 계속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정리하자면 소주와 계피로 만든 천연 스프레이, 토마토와 양파 껍질 활용법, 정향과 오렌지 껍질 조합, 라벤더와 페퍼민트 활용, 그리고 굵은 소금으로 습기 제거와 방충망 점검까지입니다. 이 방법들만 기억하시면 화학살충제 없이도 모기 없는 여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모든 방법을 다 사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집 상황에 맞는 것 두 가지 정도만 선택해서 꾸준히 사용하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한 가지 방법이라도 제대로 지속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 모기에 물렸을 때는 비누 거품을 물린 곳에 올려놓거나 따뜻한 숟가락으로 살짝 눌러주면 가려움이 빨리 가라앉습니다. 뜨거운 물에 수건을 적셔서 물린 곳에 대고 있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얼음을 대는 것보다 따뜻한 것이 더 효과가 좋습니다. 물린 부위에 침을 바르거나 손톱으로 긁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세균 감염의 위험이 있고 특히 우리 연령대는 상처가 잘 낫지 않으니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오늘부터 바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어떤 방법을 가장 먼저 실천해 보시겠어요? 계피 소주 스프레이 만들기가 번거로우시다면 토마토나 양파 껍질부터 시도해 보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우리 어르신 댁에서 직접 계피 스프레이를 만들어 드리면 어떨까요? 손자, 손녀들과 함께 만들어 보시면 더욱 즐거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천연 재료로 만든 안전한 방충제로 건강한 여름밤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한번 효과를 보시면 주변 분들께도 꼭 추천해 보세요. 화학 물질 걱정 없이 편안한 잠자리, 이제 우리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평안한 여름 되시기 바랍니다.